11월 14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현재 중국 중부 내륙에서 형성된 이동성 고기압이 우리나라 방향으로 서서히 확장하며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기압의 중심부가 가까워지면서 전국은 전반적으로 안정된 가을 하늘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동성 고기압의 특징대로 바람이 약하고 공기가 건조해 밤에는 복사냉각이 강해지며 기온이 크게 떨어집니다. 이 때문에 일부 지역에서는 복사 안개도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낮 동안에는 햇볕이 풍부하게 들어오면서 기온이 빠르게 오르기 때문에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뿐 아니라 충북, 전북, 경북 등지에서도 영하권으로 떨어진 곳이 많았는데요. 특히 횡성 내륙은 마이너스 5.1도까지 떨어지며 전국 최저기온을 기록했습니다. 500헥토파스칼, 약 5,500m 상층 기압계 분석. 우리나라 북동쪽 상공에는 상층 저기압이 자리하고 있고 서쪽으로는 중국 북부에서 다가오는 기압능, 능선이 접근 중입니다. 상하이 부근에 자리한 붉은색의 따뜻한 상층 공기대가 천천히 북상하면서 우리나라 상공은 더욱 안정적인 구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상층 온도가 높아지면 공기가 위아래로 움직일 여지가 줄어들기 때문에 구름 형성도 쉽지 않은 날씨가 됩니다. 반면 바이칼호 북서쪽 상공에는 마이너스 43도의 강한 한랭 저기압이 남하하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상층 기온이 약 1도 정도 더 낮아진 상태인데 이는 북극권의 한기가 더 강하게 내려오며 저기압이 깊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저기압이 남동진하면 몽골 지역에는 지상 고기압이 급격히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금 전망. 중국 안후이성 부근에 중심을 둔 이동성 고기압이 서해상으로 이동하면서 전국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상공에는 강한 열대 제트기류가 동서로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기류가 직선형으로 뻗어 있을 때는 상승, 하강 기류가 거의 발생하지 않아 지상의 안정된 흐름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오늘도 맑고 쾌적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10에서 20도로 평년보다 1에서 2도가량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아침 토요일 짙은 안개 주의. 토요일 아침에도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고 안정적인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고기압 중심권의 특징인 강한 복사 냉각으로 기온이 크게 떨어지며 많은 지역에서 짙은 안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침 기온은 마이너스 4도에서 11도 분포. 강원 영서 북부와 강원 산지 일부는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4도까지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서울 4도, 대전 3도, 광주 7도, 부산 9도. 낮에는 맑은 하늘과 함께 기온이 올라 11에서 19도, 평년보다 3에서 4도 높아 다소 따뜻하겠습니다.
16일 일요일, 오후부터 약한 비 그리고 찬 공기 유입 시작. 일요일 아침은 꼬리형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오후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북서쪽에서 시베리아 고기압이 빠르게 확장하며 한랭전선이 우리나라를 스치듯 지나가는데요. 이 전선의 영향으로 중부 호남 지역에 약한 비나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낮 기온은 12에서 21도, 평년보다 4에서 5도 높아 비교적 따뜻하지만 전선 통과 후 기온이 급락하겠습니다. 밤에는 북서풍이 강하게 불며 찬 공기가 밀려옵니다. 17일 월요일 본격적인 한파 시작. 17일 아침은 네이멍구, 내몽골 부근에 자리한 강력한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권에 듭니다. 몽골 울란바토르는 마이너스 25도까지 떨어질 정도의 강력한 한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마이너스 4도에서 10도 분포. 서해안과 동해안은 등압선이 매우 촘촘해 바람이 강하게 불 전망입니다. 오후부터 서해상에서 강한 한기가 내려오면서 눈비구름이 대거 형성되겠습니다. 특히 서해안 지역은 산발적인 비 또는 눈 가능성이 큽니다. 낮 기온은 마이너스 3에서 9도, 평년보다 5에서 6도 낮아 겨울 같은 추위가 찾아옵니다. 18일 화요일, 전국 대부분 영하권, 서해안 눈발. 시베리아 고기압이 중국 북부까지 남하하며 우리나라에 강하게 영향을 미칩니다. 서해안에는 눈발이 날리는 곳이 많고 내부 내륙도 매우 춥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마이너스 9도에서 6도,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권을 기록하겠습니다. 서울 마이너스 2도, 대전 마이너스 2도, 광주 2도, 부산 2도, 강원 산지는 마이너스 10도 이하의 강추위가 예상됩니다. 낮에도 기온이 잘 오르지 않아 마이너스 1에서 9도, 평년보다 크게 낮은 추위가 이어집니다. 19일 수요일, 서풍 전환, 기온 서서히 회복. 몽골 지역에서 내려오는 한기가 계속되는 가운데 중국 중남부까지 내려갔던 고기압의 선단이 점차 변질되며 한반도로 북동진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바람도 북서풍에서 서풍으로 바뀌고 기온도 조금씩 오르기 시작합니다. 서해안, 충청, 호남 지역에 비나 눈이 산발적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평년보다 낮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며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20일 목요일, 기온 회복세 본격 시작, 낮에는 다시 온화. 20일 목요일에는 한반도에 머물던 강한 한기가 점차 약해지고 서풍 계열의 비교적 온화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 회복세가 더욱 뚜렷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여전히 평년보다 다소 낮겠지만 전날보다 1에서 3도가량 오르면서 강추위가 조금씩 완화되는 모습입니다. 낮 기온 역시 대체로 10도 안팎을 회복하며 체감상 한파에서 벗어나는 느낌이 들겠습니다.
다만 서해안과 일부 내륙 지역은 밤사이 남은 한기가 바다를 만나 구름대가 간헐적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날 형성된 잔여 구름군의 동남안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어 일부 지역에서는 약한 눈발 또는 비가 스칠 수 있습니다. 21일 금요일 이동성 고기압 재진입, 맑고 건조, 다시 큰 일교차. 21일 금요일에는 중국 동부에서 확장하는 새로운 이동성 고기압이 한반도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는데요. 이 고기압은 기온을 빠르게 끌어올리기는 보다는 맑고 건조한 가을형 대기를 만들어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낮 동안에는 강한 햇볕 영향으로 기온이 크게 오르고 밤에는 복사냉각이 강화되면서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 특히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곳도 있습니다. 대기 건조 특성상 산불 위험도 다소 높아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말 22일, 23일 느린 기압골 접근, 전국 차츰 흐림, 일부 지역 비. 주말에는 서쪽에서 완만하게 발달한 기압골이 느리게 다가오면서 전국의 하늘이 점차 흐려질 전망입니다. 상층에서는 약한 불안정 영역이 통과하고 지상에서는 남서쪽의 따뜻한 습윤 공기가 서서히 유입되기 시작합니다. 22일 토요, 전국 구름 많아짐. 남해안 제주도는 오후부터 약한 비 시작. 중부는 밤부터 기압골의 전면대 영향을 받으며 하늘 흐림. 23일 일요, 남부지방 중심으로 비 확대. 중부지방은 산발적으로 빗방울 또는 약한 비. 지형적 영향이 큰 강원 영동은 동풍 유입으로 비 길어질 가능성. 기온은 주말 내내 평년 수준 혹은 약간 높은 편으로 추위는 크게 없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 24일, 26일 약한 난기류 유입, 늦가을 온기 회복. 기압골이 동쪽으로 빠져나간 뒤인 다음 주 초반에는 서쪽에서 난기류, 따뜻한 공기가 다시 유입됩니다. 이에 따라 기온이 한층 오르며 늦가을 특유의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 2에서 10도, 낮 기온 12에서 18도 수준, 건조한 날씨 이어짐. 다만 서해안은 해수 온도와 대기 온도 차이가 커지면서 해기차 구름대, 해안 눈비구름이 간헐적으로 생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월말 전망. 다시 북서 한기 남하, 2차 한파 가능성. 11월 말로 갈수록 시베리아 고기압의 중심권이 다시 확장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층으로는 바이칼 방향에서 마이너스 40도 이하의 한랭 공기가 대기 상층까지 남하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 2차 한파가 다시 한반도를 향해 내려오는 시나리오가 유력합니다. 기온 급락, 북서풍 강화, 서해안 중심 강한 해기차 눈구름 발달 가능성. 내륙은 맑고 차가운 건조 한파 예상. 상세한 한파 도달 시점은 변동성이 있지만 대략 11월 마지막 주를 전후해 기온이 다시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12월 초 전망, 대륙 고기압 재편, 편서풍 강화, 변동성 큰 겨울 초입. 12월로 넘어가면 동아시아 상공에서는 대륙 고기압 재편 과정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날씨 변동성이 더 커질 전망입니다. 기압계가 한번 안정되면 며칠씩 이어지는 가을형 패턴과 달리 겨울 초입의 전환기는 짧은 주기로 추위, 완화, 약한 비 또는 눈이 반복되는 특징을 보입니다. 특히 시베리아 고기압이 확장, 수축을 빠르게 반복하면서 한반도에는 강한 북서풍, 기온 급락, 서해안 중심 강한 해기차 눈구름 발달 가능성, 내륙은 맑고 차가운 건조 한파 예상. 이런 흐름이 3, 4일 주기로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층 제트기류, 편서풍대 남하, 기온 요동 플러스 강수도 자주 발생. 11월 말부터 강화되는 상층 제트기류, 편서풍대가 평년보다 남쪽으로 치우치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한반도 부근은 제트기류의 상하 파동에 따라 날씨 변화가 크게 작용합니다. 제트 남하 시 차가운 대륙 한기가 한반도로 빠르게 유입돼 기온 급락, 서해안 중심 눈구름 강하게 발달. 영동 지역은 건조 표현 형상으로 맑지만 매우 추움. 제트 북상 시 온난 습윤 공기 유입, 기온 반짝 상승, 전국 구름 많고 약한 비 또는 눈 가능. 올겨울 제트기류의 요동이 잦을 것으로 보여 짧고 강한 한파와 짧은 온기 회복이 번갈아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12월 첫째 주 1에서 7일 다시 강한 한기 남하, 올해 첫 본격 한파 가능성. 기상 전망 모델에서는 12월 1주차에 또 한 차례 강력한 냉기 남하 시나리오가 꾸준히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랭전선 통과 후에는 아래와 같은 패턴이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 마이너스 6에서 플러스 4도, 낮 기온 0에서 8도, 체감온도는 북서풍 강화로 영하권 지속. 특히 강원 산지와 경기 북부, 충북 일부 지역은 영하 10도, 15도 안팎의 강추위가 가능하며 서해안 지역은 해기차 눈이 하루 이상 이어질 여지도 있습니다. 서울도 영하 5도 내외의 겨울 초입 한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12월 둘째 주, 기온 오르나 중부 중심 초겨울 비, 눈. 두 번째 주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잠시 약화돼 기온이 오르겠지만 온난 습윤 공기와 상층 약한 기압골이 겹치면서 초겨울형 강수가 예상됩니다. 수도권 충청, 논 또는 비에서 눈. 강원 중북부, 대설 폭설 가능성 작게나마 존재. 전북 제주, 비가 상대적으로 많다.
특히 얼어있는 지면에 비가 내리는 경우에는 동결성 비 위험이 있으므로 교통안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12월 중반 이후 북극진동 AO와 시베리아 적설량 영향 변수 확대. 12월 중반으로 접어들면 북반구 전체의 겨울 패턴을 좌우하는 두 요소가 본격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북극진동, 양성 플러스는 북극 한기가 북쪽에 갇히면서 온화한 겨울, 음성 마이너스는 북극 한기가 중위도로 유입돼 강한 한파 가능성. 현재 예측은 약한 음성권 근처를 맴돌 것으로 보여 한반도로의 한냉 공기 남하 가능성이 계속 열려 있습니다. 시베리아 적설량 증가. 적설량이 많을수록 지표 복사 냉각이 강해져서 시베리아 고기압이 강력하게 발달합니다. 11월 후반 및 12월 초 북한, 몽골, 바이칼 주변 적설이 늘면 한파의 강도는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 즉, 12월 중반 후반에는 제법 강한 한파가 한두 번 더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 짧은 온기, 잦은 냉기, 변동성 큰 초겨울이 찾아온다. 앞으로 3주간의 날씨를 요약하면 큰 일교차와 건조, 그리고 잦은 영하권 아침, 서해안 중심 눈구름 반복 생성, 기온은 오르락내리락, 추위와 완화가 빠르게 반복. 12월 첫째 주와 중순 무렵에는 강한 한파 가능성. 비 눈이 번갈아 찾아오는 전형적인 초겨울 패턴.